한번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다시 한번. 1, 2, 3, 4. 바꾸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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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한 번 더. 빨라지지 마. 빨라지면 안 돼. 다시. 빨라지면 못 치는 거야.
음악에 심취해가
아닌 것 같은데?
약간 이거 빨리 치면 재밌는데요.
그거는 빨리 치자고 할 때나 그렇게 하는 거고. 다시 준비.
하나, 둘, 시작!
시작! 바꾸고. 7 G. 계속. 그 다음에 오, 스탑. 자,
무너지는 거 아니에요?
살살 쳐도 왼손을 제대로 잡고 있지 않으면 소리 안 나요.
네.
네. 다시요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다리 내려요. 네. 하나, 둘, 셋, 넷. 네.